안녕하십니까. 부천 범박동에서 수학을 가르치는 한병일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센수투 육십일 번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이게 학생들에게 꽤나 질문이 많이 들어옵니다. 근데 이게 뭐 그래프를 그려서 정석적으로 푸는 방법도 있지만 그냥 쌤은 객관식이면 이거를 이렇게라도 풀어서 맞췄으면 하는 마음에 한번 이 영상을 한번 찍어볼게요. 한번 시작해볼게요. 일단은 요 아래에 있는 요 놈을 쌤이 한번 지티라고 한번 치환해 볼게요. 바꿔볼게. 자, 그러면 얘가 어떤 구조로 되어 있냐면 일단 엑스티가 변해요. 무한대로 가고 있지. 그래서 요 지티가 변하고 얘 전체인 에프지티가 변하는 요런 구조로 돼 있어요. 얘가. 마치 얘가 합성함수의 구조로 됐다는 얘기야. 다시 한번 얘기할게. t가 무한대로 가고 있어요. 그때 지티가 갈 거고 그 다음에 에프지티가 움직이는 이런 구조로 돼 있다고. 거기까지 따라오세요. 자, 그러면 쌤은 항상 이렇게 설명하는데 요 지티, 즉 요 값은요, 항상 애들한테 강조해. 얘는 아이엔지라고. 아이엔지. 무슨 말이야? 진행 중이지. 그지? 어디로 가까이 가고 있는지를 물어보는 거라고. 진행 중이니까, 그치? 확정된 값이 아니라 가까이 가고 있다고. 어디로 가까이 가는지 봐봐. 진행 중이야. 자, 그러면 우리 한번 t가 무한대로 가니까 요 지티 값에다가 십, 백, 천, 만을 한번 대입해서 어디로 가고 있는지 한번 봐보자. 응? 한번 봐보자. t에다 십 집어넣어봐. 그러면 십이분의 구가 되겠지. 백 집어넣으면 백이분의 구십구야. 천 집어넣으면 천이분의 구백구십구가 되고, 만 대입하면 만 이분의 구천구백구십구야. 그럼 내가 반대로 너희들한테 한번 질문해 볼게. 얘가 분명히 일로 가까이 간단 말이야. 가긴 가는데 분모가 살짝 더 크잖아, 그치? 그러면 얘가 일로 가긴 가는데 일보다 살짝 작은 놈, 즉 일 마이너스라고 생각하라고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즉, 이 지티 값이 일보다 살짝 작은 거야. 그럼 얘가 일의 왼쪽으로 다가올 거고 극한값은 이가 될 거야. 따라서 얘 전체의 극한값은 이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곱하기 이니까 왼쪽은 사로 나오는 거야. 이렇게 풀면 무조건 맞냐고요? 제 무조건 맞습니다. 제가 장담하는데 무조건 맞아요. 수학적인 풀이는 아니지만. 자, 그 다음에 얘도 한번 봐보자. 오른쪽에 있는 놈도.
요놈도 한번 노가다로 한번 십, 백, 천, 만을 대입해 볼게. 십을 대입하면 팔분의 사십일이야. 그치? 백을 대입하면 구십팔분의 사백일이야. 천을 대입하면 구백구십팔분의 사천일이고, 만을 대입하면 구천구백구십팔분의 사만 일인데, 여기 잠깐. 일단은 얘가 분자가 살짝 더 크잖아, 그치? 분모가 작아졌지, 그치? 그러니까 얘도 사로 다가가긴 다가가는데 얘가 느낄 거야. 사보다 살짝 크다는 것을 느끼지? 아이, 설마 얘가 사보다 작지 크겠어, 그치? 그치? 얘도 진행 중이니까, 그치? 그러면 사보다 크니까 얘가 사보다 큰 쪽으로 다가오는 거니까 왜? 아이엔지잖아. 그럼 얘가 이렇게 다가오는 거니까 극한값은 일이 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야. 그래서 얘 전체 극한값은 일입니다. 그래서 사 빼기 일이지? 음. 그래서 최종적인 답은 삼. 이렇게 보시면요, 객관식이면 무조건 맞습니다.